고난도문법 세 번째 시간 서술격조사 이다의 형태소 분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학생이다. 형태소를 분석하라. 그러면 나 하나, 는 하나, 학생 하나, 이다 이렇게 분석하죠. 형태소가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이다는 어간하고 어미로 나눌 수 있는 건 거예요? 나눌 수가 있죠. 어, 선생님 근데 어간, 어미 나눌 때 어간은 동사 형용사만 되는 거 아닙니까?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요. 어간은 활용어가 활용될 때 변하지 않는 부분이야. 그 동사하고 형용사에 한정하지 않아요. 즉 서술격 조사 이다가 유일하게 조사 중에서 활용되기 때문에 활용어에 이다가 들어가서 동사 형용사에 한정하지 않고 사전에서도 활용어라고 쓴다고. 이다 때문에. 따라서 어간과 어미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이랬죠? 자, 그러면 나눴습니다. 형태소 다섯 개 이해됐어요. 이다 분류하는 거 알았습니다. 형태소 성격을 볼게요. 형태소 네 가지가 있죠. 성격상. 자립이냐 의존이냐 실질이냐 형식이냐. 자, 이 혼자 쓸 수 있어요? 안 되죠. 의존 형태소입니다. 자, 실질이냐 형식이냐. 여러분, 얘가 이렇게 활용할 때 변하지 않긴 하는데 얘는 조사잖아. 조사는 여러분 조사, 접사, 어미는 형식 형태소잖아. 그죠? 실질적으로 뜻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서술어의 자격을 주는 거지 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 따라서 실질이 아니에요. 따라서 의존이면서 형식 형태소죠. 특이하죠. 왜 특이하냐면 여러분 일반적으로 먹다 보세요. 먹다, 가다 이런 거 보시면 이 어간은 혼자 쓰지 못하니까 의존 형태소예요. 이건 똑같아. 그런데 먹다, 우리가 이에이티, 영어의 먹다의 그 먹의 의미가 먹에 있다고. 그리고 원래 그래서 실질 형태소잖아. 근데 이는 어때요? 의존이면서 실질이 아니라 형식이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형식 형태소, 형식 형태소로만 이루어진 어간 있습니까? 그러면 있죠. 이. 다시 형식 형태소로만 이루어진 어간 있습니까? 이다에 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다가 서술격 조사인데 유일하게 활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형태소에서 되게 독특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높은 거니까 꼼꼼하게 한번 다시 정리하는 시간을 반드시 갖도록 하시기 바랍니다.